아침에 닭들이에요. 아침에 닭장문을 열어줬더니 이놈들이 나와서 이렇게 풀 뜯네요. 아이고, 풀 부지런히 뜯어먹어. 아이고, 해지고 난리가 났다 아주 그냥. 발로 헤비고 난리가 났어. 우리 달구들. 이쁜 달구들. 밉돌이 저 수컷 꼬랑지 좀 봐봐. 얼마나 이쁜지. 아유, 아주 평화롭게 풀 떴네. 응? 풀 뜯어 아주 그냥 이쁘다. 밉돌이. 야, 풀 부지런히 뜯어 가서 너도 풀 부지런히 뜯어 먹어. 아유, 이쁘다 우리 달구들. 응. 밉돌이, 신추리, 꽃돌이, 수탉들, 저기 청돌이. 내 놈의 수컷들이에요. 우리 집에. 아주 신이 났어. 파헤치고 그냥. 어머머, 싸운다. 설마 저기 너들 호박지 심어놓은 거 다 파헤치는 거 아니겠지? 또 왜 쫓아가? 안땅 노리려고 여기 똥순이 노리려고 막. 이 수컷들이 똥순이 노리려고 쫓아다닌다. 아유, 새들이 노래하네. 아이고, 시끄러워 샀네 <laughs> 꽃돌이가. 아유, 내가 별명 붙인 저 하얀색 꽃비둘기 봐봐요. 꽃비둘기. 저 조그만 거 저기 화초닭 같은 거 저것도 잘 쫓아다녀. 악다구니요. 아주 악다구니요. 파헤치는 거 봐, 발로 아주 그냥. 신바람 났어. 신바람이 났어요, 여러분들. 아이고, 따스한 봄날 좋은 시절이다, 이놈들. 다른 년들은 지금 알랄로 알둥지 들어갔나 봐. 두 명은 알랄로 들어가고 11마리만 나왔네. 시큰 파헤치고 주스 먹어. 풀 뜯어 먹어, 풀. 저기 청돌이 저애는 지 혼자 저 가서. 청개딱이야, 저 청개딱. 제가 청돌이 수컷. 지 혼자서 풀 떴네요, 저거. 수컷 청돌이 청개. 청개알이 맛있죠. 포로스름하고 알 냄새는 약간 새우젓 냄새 나는데 고소하고 맛있어요.
아이고, 신추리 붉은 장닭, 토종닭. 또 얘는 꽃돌이, 벼슬이 꼬불꼬불하게 생겼어. 꽃돌이. 아주 얘는 노래를 열심히 해요. 저 뒤에 있는 크림색은 밉돌이. 털이 이쁘죠. 털 색깔이. 털색이 이뻐요. 다른 건 청계암닭 회색. 요거 청계암닭. 저 노란 암닭은 저 토종닭. 아이고, 한 네 종류가 있어요. 아이고, 삐역삐역삐역삐역 산다. 아이고, 요 미나리 있다. 미나리. 미나리 지난번에 꽂아놨더니 올라오네. 번식시키는 중이에요. 미나리. 여기 물 내려오는데 여기 미나리 번식시켜요. 아이고, 노래도 잘해야지. 새들이 노래하네. 아이고, 저 노래를 아주 힘껏 하네. 목청껏. 수컷들이 좀 화려해요. 깃털이. 꼬리가 길고. 어디서 이쁜 새가 저렇게 노래를 해. 아이고, 그만 떠들어. 얼른 풀이나 먹어. 그만 떠들어 제치고 열심히 풀 뜯어 먹어. 얘들은 뭐가 접근하거나 이상한 소리 나면 저렇게 지들이 신호를 하더라고. 아유, 저 산에서 어디서 이렇게 이쁜 새가 노래를 하네. 복숭아꽃이 폈네. 복숭아꽃. 복사꽃. 에이, 노래 그만하고 얼른 먹어, 이씨. 아유, 오늘 아침에는 머위 좀 삶으려고 불 떼고 있어요, 불. 얘는 구기자예요, 구기자 잎사귀. 아이고, 불 꺼지겠다. 불 좀 돌봐야 되겠다. 오늘은 작은 아궁이에다가 불 좀 떼요. 물 끓여서 머위 좀 삶아, 머위 좀 데쳐서 머위 장아찌 좀 만들려고요. 너희들은 거기서 놀아. 달구들 놀아. 나는 여기서 불 떼서 머위 삶아야 돼요. 아유, 이상한 인간하고 엮이지 말아야지. 이상한 인간하고 엮이면 머리떼기 아파. 아유, 동식물하고 사는 게 나 이상한 인간하고 엮이는 거 뭐, 살느니. 아이고, 어째 그때그때마다 거짓말을 해가면서 그렇게 또라이 짓을 하는지. 아휴, 생또라이 다 보겠네.
왜 또 올라와? 왜 올라와 또 놀다 오지? 어제하고 이틀 동안 우리 시골집 감나무 밑에서 딴 머위예요. 머위 이제 부드러운 것만 여린수만 땄는데요. 이거 뭐 생으로 장아찌 담으면 되지만 머위 장아찌 살짝 끓는 물에 지금 끓는 물에 살짝 데치면 더 부드럽고 맛있다고 하네요. 지금 불 때 가지고 물 끓이고 있어요. 에너지 절감도 되고 물이 펄펄 끓어요. 머위를 좀 삶아 보겠습니다. 머위를 포트에 넣어서 추출을 해야지. 어제 씻어 놨었는데 안 씻어도 될 걸 그랬어요. 생으로 좀 담아 볼까 했는데 부피도 많고 그래서 저기 살짝만 데치라 돼요. 살짝만 숨만 죽여서 데쳐서 새콤달콤 저기 매실효소 좀 넣고 이거 담아 놓으면은 이게 장마철에도 그렇고 이게 머위가 항암 예방 된다고 하잖아요. 입에 들어가는 음식이 보약이래요. 좋은 거 먹고 건강하게 살려고 저도 시골에서 이렇게 노후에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살고 있습니다. 머리 아픈 인간들 만나지 말고 정신 못 차리고 거짓말만 하고 사는 인간들 가까이 하면 안 돼요. 절대로. 제가 자연 속에서 그나마 마음 가라앉히면서 못된 인간 만난 그 후유증을 치료하고 있는데요. 이게 자연에 순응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게 최고입니다. 못된 인간 잘못 만나면 영혼이 탈탈 털려요. 아유, 불 잘 든 거네. 시골집에 그 나무 가지들 주스다가 떼고 있어요. 여기다가 나물도 삶고 시래기도 삶고 묵은 나물도 만들고. 이제 여기에는 이제 석쇠 올려서 고기도 이제 구워 먹으려고 그래. 훈제 고기도 만들려고 그래. 훈제. 비디오 보니까 아가씨가 저 동남아시아 아가씨가 산에 살면서 멧돼지 잡아다가 여런 데다 황토 발라가지고 걸어놓고 훈제고기 만들더라고요. 기름 쭉 뺀 거.
여기다가 불 떼면서 만드는 거 먹으면 훈제구이 한번 만드는 거 제가 지지해서 올리겠습니다. 아, 이제 건져야 되겠어요. 너무 익으면 안 돼. 오이를 이제 살짝만 데쳐서 찬물에 담궜어요. 이제 건져야죠. 아유, 저 밑에 우리 닭들은 그냥 한가로이 놀고, 나는 멍이나물 씻어서 건지고. 이게 시골살이의 풍요로움이고 한가로입니다. 요즘 채소값도 비싼데 멍이 이렇게 쌈도 싸먹고 계기도 싸서 먹고 또 장아찌 만들어서 저기 뭐지? 응? 고기도 싸먹고 새콤달콤. 저는 뭐 먹거리에 한 70%는 자급자족합니다. 이게 시골에 뭐 우리 텃밭에 가면 명품 채소들이 잔뜩 있으니까 시간 나면 풀 뽑아줘가지고 제초제 하나도 안 하고 유기농 채소하죠. 이게 부지런하고 이게 살면 몸도 건강해지고 몸에 좋은 것도 먹고 일석이조입니다. 나쁜 인간들 절대 만나지 말고 이렇게 자연 속에서 이게 노후에는 이렇게 건강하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사는 게 최고입니다. 돈도 절약되고 아파트 관리비에다가 뭐 그 많이 들어가잖아요. 시골에 오니까 봄부터 가을까지는 전기세 뭐 한 2만원? 한 2만원, 2, 3만원 하고 이렇게 건져놨습니다. 여기는 찬물 부어가지고 불 끄고 뭐 들어가는 게 없어요. 물세 뭐 7,000원? 7,000원이더라고요. 꺼야 되겠다, 물. 올라와서 풀 뜯는 거야? 그 밑에서 떴다가 이제 올라와서 뜯는 거라. 이거 뭐 심어놓은데 뭐 마늘밭에는 들어가지 마. 그거서만 놀아. 아유, 똥싸야니 꽃비둘기는 쌀먹는다 정신없네. 야옹이는 톰은 병아리 구경하는 거야? 병아리 이뻐? 아유, 병아리 아주 그냥 이뻐 죽겠네. 물 먹는다. 어? 오봉이가 아주 그냥 애기들 잘 키우네. 우리 오봉이가. 우리 백봉. 백봉이야. 저 종자가 백봉이고 이름은 내가 지었어요. 오봉이라고. 아주 쟤는 수탉한테 인기가 있어가지고 수탉이 보기만 하면 쟤 올라달라 해가지고 등에 털이 다 벗겨졌어요. 근데 그래가 얘가 막 숨어있고 수탉들 보이면 숨고 먹이도 잘 못 먹고 그랬는데 요즘 병아리들 키우면서 평온하게 잘 지내네요.
오봉이 알도 하얗고 연분홍빛 핑크빛 알을 낳아요. 병아리 9마리를 알 9개를 넣어줬더니 다 부화시켰어요. 아주 그냥 모성애가 지극해요. 쟤 영리하고 뽀사시하고 털이 하얗고 이뻤는데 쑥닭이 아주 그냥 하도 덮쳐가지고 털 다 벗겨지고. 아이고 저 물 먹는다. 응? 아주 우리 톰이 아주 병아리 구경을 잘해요. 톰, 병아리 구경하면 재밌어? 그렇게 얌전히 앉아서 닭 구경하고 있어? <laughs> 여도 나 닮아가지고 닭 구경하는 걸 좋아해. <laughs> 아주 병아리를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어. <laughs> 귀여워라. <laughs> 얌전히 닭 구경이야. 아유, 아주 그냥 우리 오봉이하고 다. 다른 암닭들은 지금 알 품는다고 지금 3마리는 저렇게 들어앉아 있고. 어제 꽃게를 먹고 게딱지를 쌀에 넣어줬더니 이놈들이 아주 실허벌나게 먹네. 닭장에 들어왔다가 나왔다가 아주 그냥 니들 팔자가 상팔자다. 응? 이제 우리 나가자, 톰. 응? 꽃돌아. 쟤들 우리 톰 그것다는 톰 이제 나가서 풀 뜯자. 풀 뜯어야 돼. 얘 병아리 구경 있다 하고 나가자. 아유, 우리 닭들이 아주 그냥 우리 이제 톰을 식구로 생각해서 경계도 안 해. 이놈들 들락달락 집 들락달락 하면서. 응? 나 이제 풀 좀 뜯어야 돼. 닭 좀 줘야지. 지금 시간 몇 시 됐냐? 너 햇빛 줘요. <laughs> 톰도 우리 집 지킴이에요. 우리 집에 뭐 뱀이든 쥐든 못 들어오게 쪽집이 다 지켜요, 집을 얘가. 이놈 닭팔자가 상팔자네. 들락달락 하면서 가만히 있으라. 다른 년들은 찌는 알랄라고 들어앉았나? 아이고, 알랄라고 줄 섰어 또? 쟤는 지금 청개는 집 들어앉아서 알랄라고 들어앉았고, 요 밑에도 한 년 들어앉았네. 알랄라고. 알둥지에 들어가서 이제 알랄라고 저거 있어. 청개 너도 순서 기다리는 거야? 알랄라고? 아이고, 암닭 등떼기 다 벗겨놓은 거 봐라. 이 숫놈들이 하도 올라타가지고. 근데 신기하게 수닭들이 싸우지 않고 잘 지내, 네 마리가. 아휴, 수닭끼리도 잘 지내서 다행이다.
아유, 이건 아주 저 비닐에 좀 걷어주고 풀 좀 뜯어야 되겠다. 아, 이제 그만 노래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자. 집에 들어가 이제. 집에 들어갈 때 됐다. 들어가자. 옳지. 이제 그만 놀고 이따 또 오후 늦게 또 저기 내보내줄게. 이제 집에 들어가자. 아이고 이쁘다. 내 말을 이렇게 잘 들어요. 집에 가자 그러면 쏙 다 이제 들어가. 집에 가자. 아이고 그래 그래. 집에 들어가자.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자. 내가 너들 가둬놓고 또 나 볼일 봐야 돼. 집에 들어가 이제. 집에. 집에 들어가. 너 또 암닭은 왜 집에 들어가. 집에 집에. 너도 집에 들어가 이제. 실컷 놀았지 뭐 아침에 한 시간. 빨리 들어가. 옳지 옳지. 아유 이쁘라. 요렇게 이쁘지. 내 말 잘 듣고 집에 들어가라 그러면 그냥 싹 다 알아서 들어가. 얼마나 이쁘냐. 아유 말 잘 듣는 닭도 저렇게 사람 말을 잘 들어요. 이따가 또 오후에 내줄게. 그늘에서 쉬고 있어. <laughs> 뭔 소리 하나 하고 귀를 쫑긋거린다. 내 말을 너무 잘 들어서 이뻐. 고뻐. 싸우지 말고 놀아. 이따 또 내줄게. 풀 실컷 뜯어먹었지? 새싹 이쁘게 올라오네요. 열무 길러서 얼른 또 열무김치 담궈 먹어야지. 여름에는 열무김치가 최고예요. 마늘도 이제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지금 낮에는 비닐을 다 걷어줬어요. 낮에는 따뜻하기 때문에 비닐 걷어주고 밤에는 씌워주고, 밤에는 추워서. 야, 도마도가 이제 이것도 주렁주렁 달리겠지. 올여름에 도마도 실컷 먹겠네. 이 고추도 이렇게 심으면 밤에는 덮어주고. 아사기 고추하고 청양고추예요. 아사기 고추는 죽죽죽 쓸어서 절여야 보냐 된장에 묻혀준데 맛있대요. 양파도 이제 지 몸을 이제 키우죠. 얘는 쪽파. 또 이제 상추도 올라오네. 아이고 뭐 이렇게 천지다. 여기는 또 이제 작약이 또 올라와요. 작약 얼마나 이뻐요. 이제 꽃을 조만간에 피워줄 거고, 여기는 오이시 심어놨어요. 이제 오이 타고 나무에 올라가서 이제 이게 열으라고. 오이. 아이고 이런 거 한삼덩굴 이런 거는 무조건 뽑아줘야 돼. 이게 나무 칭칭 감난다고. 이런 한삼덩굴 이거 진상이야. 이거 풀. 아이고 저거는 삼계국한데 이거 이 국 끓여 먹어도 시원하고 맛있는데 다 먹을 수도 없네. 한삼덩굴이는 모자리 뽑아줘야 돼.
아이고, 닭들이 아주 또 짖어지. 알랐다고 또 짖고 난리. 아, 좋다. 햇살, 봄 햇살 좋다. 딸기 모종 살았네. 딸기 이제 또 내후년에는 많이 달리겠지. 부추 베어서 계란 넣고 이게 부추 먹으면 맛있죠. 햇부추가 보약이라고 하는데. 닭들이 또 알랐다고 소리 지르네. 힐링센터 삼가 숨에 쉼이 있는 곳, 우리 자연의 놀이터 시골집 아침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또 이제 붙잡고 이제 서예하고 난초 그리고 문이나 이제 공부합니다. 저는 노후에는 이 자연 속에서 자연과 함께 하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이게 아침 저녁으로 동식물 돌보고 이렇게 사는 생활이 즐거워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자연의 놀이터라고 했어요. 농사는 욕심을 내고 많이 하면 고되지만 이렇게 적당히 아침 저녁으로 운동 삼아 하는 것은 즐거움이에요. 예, 사람이 세속에 살다 찌든 마음 이런 모든 욕심 내려놓고 이 자연 속에서 사는 게 최고의 행복이고 노후의 건강을 보존하는 지름길입니다. 아, 요즘 사람들 보니까 정신없이 사는 사람들 많아요. 그냥 술 마시고 이 사람 저 사람 그냥 번갈아 가면서 만나면서 섹스하고 이 쾌락주의에 흐르는 사람은 나이 들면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돼 있습니다. 나이 먹을수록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돼요. 가장 무서운 적은 나입니다. 나. 인생을 쉽게 쉽게 살고 거짓말이나 하고 쾌락에 젖은 사람은 정신 없어요. 나이 먹으면 멘탈도 이제 나가고 몸도 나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불행한 인생이 있습니다. 뭐 전처가 대소변을 받아주기로 했다고요? 젊었을 때 돌보지 않은 전처 자식들이 무슨 노후에 돌본다고 그래 착각을 하세요. <laughs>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사세요. 인생은 인과응보라고 합니다. 내가 뿌린 대로 거두는 거예요. <laughs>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대답하는 거야? 우리 톰이 최고다. 응? 아침 저녁으로 내 소리만 나면 뽀로로 달려와서 내 주위에 뱅뱅 돌고 너 배신 때리고 거짓말하는 인간보다 낫다. 에휴, 우리 톰 오늘도 행복해. 자연의 놀이터에서 실컷 뛰놀아.